체육수행평가 Z 런 꿀팁에 대해서 3분 스피치를 할 2학년 2반 김도엽입니다. 제가 주제를 이렇게 선정한 이유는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육상 선수 생활을 했었고 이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저희 체육 수행평가에 Z run이라는 그런 실기 과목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꿀팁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Z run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딱 두 가지 포인트를 줘서 처음에 출발 자세, 그리고 두 번째 콘을 찍고 여기 턴을 할 때 그렇게 해서 두 가지를 나눌 건데 이걸 말로 설명해봤자 이해가 안 되실 거니까 이게 몸으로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도우미 한 분을 모셨습니다. 도우미 그분 모시겠습니다.
와. 양재훈, 양재훈.
간단히 소개.
오.
네, 안녕하십니까. 그분 양재현입니다.
와!
네, 일단 출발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통 친구들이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친구는 아니지만 그냥 걷는 게 최고의 운동이다. 그런 친구들 기본 자세 보겠습니다. 준비, 출발. 이겁니다. <laughs> 여기서 문제점이 뭡니까?
전부요.
네, 전부입니다. 일단 요거부터 빼야 되는데 그래, 이런 거 생략하고 기본 자세를 알려주겠습니다. 준비 하면 다리를 좀 더 많이 벌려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밑으로 좀 숙입니다. 고개를 들어요. 정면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간 발 쪽 팔을 뒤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앞을 보세요. 내리시고요. 앞을 좀 숙여요. 네, 이겁니다. 그래서 하체 무게중심을 이쪽에 80%, 이쪽에 20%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게 완벽한 자세입니다. 이거 잘해요, 이 친구가. 그래서 준비 땅 하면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이쪽 팔을 나가는 동시에 이게 쳐주면 같이 힘이 생겨서 출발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하고 첫 번째 끝났어요. 두 번째 콘턴. 콘이 필요한데 지금 재현 군과 제가 옥수수 콘을 준비하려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좀 아담한 사이즈 친구 한 명 부르겠습니다. 김현우 학생 나와주세요.
아,
이 친구가 콘입니다. 콘.
아담.
숙여주세요. 더 쭈그려 앉아주세요. 예. 이제 양재현 학생이 이렇게 한번 돌 겁니다. 준비, 땅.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번 건 제가 보여드리는데 준비 딱 하면 이렇게 가서 이 보폭이 크잖아요. 뛰어올 때는. 그럼 이렇게 가까이 가면 보폭을 짧게 해서 잔발을 쳐줍니다. 그리고 몸은 최대한 이 코 쪽으로 이렇게 무게중심을 주고 이렇게 재은이가 이렇게 툭 쳤잖아요. 반대로 주세요. 반대로. 그럼 이렇게 해서 앞으로 또 추진력이 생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들어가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세요.
와.
예, 지금까지 일단 도움해주신 양재훈 학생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뭐 일단 이렇게 제가 기본적인 거 알려드렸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선천적으로 잘 태어나야 돼요. 네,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린 걸 좀 응용해서 수행평가에서 잘 응용을 한 다음에 좋은 기록을 얻어서 네, 저희가 일단 전과목 꼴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체육은 수행평가가 100%이기 때문에 수행평가라도 잘 봐서 한 과목이라도 꼴찌 탈출해서 이채은 쌤을 웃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질문 있으신 분? 네, 그분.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한다는데 타고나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일단 이제 그쪽 분은 이제 남아도는 잉여 지방이 좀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조금 태워줄 필요가 있어요. 이런 걸 없애면 이제 좀 빨라지고 제가 알려준 이거 자세 같은 거 해주시고 그런 거 좀 잡아주시면 그래도 기록이 조금이라도 개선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Z 런 뛸 때 신발은 뭐가 좋나요?
신발은 일단 축구화보다는 풋살화라고 있거든요. 밑에 최대한 뽕이 많아서 바닥과 마찰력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화가 좋습니다. 농구장에서 일단 실시를 하니까 농구화도 나쁘지 않겠죠. 이제 질문 없으신가요? 그럼 여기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모, 메모, 메모.
다음 지원자.
리포트. 이거 눌러? 메모.
네.